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대하신 만큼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용빈, 손빈아, 천록담, 충일, 최재명, 남승민, 최혁진 등 미스터 트롯3 탑7과 공연팀은 21일 LA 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이들은 미주 조선일보 창간 6주년 기념으로 오는 24일 오후 2시와 6시 반 윌셔이벨 극장에서 K 트롯의 진수를 보일 LA 공연에 나섭니다. 두 차례 공연 티켓은 모두 매진되었을 만큼 팬들의 트롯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이날 입국장에는 김용빈 가수의 팬덤 사랑빈 멤버와 로컬 팬들, 미주 조선일보 임직원 등 100여 명이 몰려 이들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공연팀에는 무대 감독과 연출, PD, VJ 작가, 헤어, 메이크업팀까지 수많은 명의 스태프가 총출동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에서의 TV 생방송 느낌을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팬들의 격한 환영에 김용빈 가수는 10년 만에 다시 LA를 찾게 돼 감회가 새롭습니다. 공항에까지 이렇게 많은 팬들이 나와 환영을 해주셔서 정말 놀랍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공연이 열릴 100년 전통의 이벨 극장은 최신 조명과 음향시설로 최고의 콘서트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한인타운 중심의 위치에 접근성이 좋고 주차도 무료로 제공되어 관객들에게 최고의 편리성을 안긴다고 하는데요. 또한 공연장과 주차장에는 질서 있는 공연 관람을 위해 자원봉사자 60명이 도움을 주기 위해 대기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LA 공연 후에는 멕시코 크루즈 여행과 선상 공연이 이어집니다. 미스터 트롯3 탑세븐은 25일부터 4박 5일간 엘리트 투어 주간의 멕시코 크루즈 여행에 팬들과 함께 떠납니다. 이들은 카탈리나 섬 투어, 멕시코 엔세나다 투어 등을 하고 27일에는 선상갈라 콘서트를 펼칠 예정입니다. 14만 톤급 크루즈의 최신식 공연장에서 펼쳐질 탑세븐 완전체 공연은 두 번 다시 없을 여행에 추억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가수들도 크루즈 공연은 처음이라 너무 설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공연 전부터 LA를 떠들썩하게 만든 탑세븐인데요. 김용빈이 참석하는 거죠? 김용빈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나요? 김용빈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LA 공연을 앞두고 미주 조선일보 LA와 멕시코 크루즈 선상 갈라쇼를 준비하는 엘리트 투어로 문의가 쇄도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의 대부분은 김용빈 가수였습니다. 김용빈으로 시작해 김용빈으로 끝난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엘리트 투어의 빌리장 대표는 보통은 여행 일정을 먼저 묻는데 이번 미스터 트롯 공연이 포함된 엘리트 크루즈 쇼쇼쇼 구매 고객들은 한결같이 김용빈부터 묻습니다. 질문은 다양해도 모두가 김용빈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냐입니다. 분명하다고 답하면 그 다음엔 비용을 묻지도 않습니다. 예약해달라는 게 전부입니다. 트롯의 인기와 김용빈의 스타성을 새삼 확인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주 조선일보로 LA 공연을 문의하는 팬들도 김용빈을 보러 가려고 한다. 티켓을 언제부터 받을까요? 언제부터 살 수 있나라고 묻습니다. LA에서만이 아닙니다. 애리조나, 콜로라도 등지에서도 연락이 옵니다. 김용빈 가수의 인기가 그야말로 역대급임을 실감했다고 합니다. 잘생긴 외모의 노래까지 예쁘게 한다는 김용빈. 이쯤이면 미주는 벌써부터 김용빈 앓이를 아주 세게 하고 있는 셈입니다. 공연의 선두는 당연히 김용빈입니다. 원숙하고 절제된 감성으로 노래하는가 싶으면 어느새 해맑은 눈웃음과 넘치는 끼로 다시 한번 관객을 빠져들게 하는 김용빈 가수. 태진아의 애인 패티김의 이별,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 무대에서 3살 때 부모 이혼 후 길러준 할머니의 애틋한 사랑에 보답하며 부른 나훈아의 감사를 들어본 사람이라면 왜 김용빈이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줄곧 1등을 달리며 최종 우승까지 할 수 있었는지를 알 수 있죠. 김용빈 가수는 출국 전 미주조선일보에 감사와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멀리 떨어진 LA에서도 저희 음악을 들어주시는 팬들이 계셔서 너무 영광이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팬들을 위해 진심을 담아 하는 노래가 모든 분들께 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크루즈 공연은 처음인데요. 또 배 타는 걸 조금 무서워하지만 이런 특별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잊지 못할 추억이 생길 것 같습니다. LA에는 한인의 행사에 초대돼 한번 온 적이 있는데요. 그때의 설렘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한층 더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이곳에 설 수 있어서 더욱더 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에 화답하듯 캐런 베스 LA 시장이 공연을 축하하는 비디오 메시지를 미주 조선일보에 보냈다고 합니다. 베스 시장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특별히 시간을 내 지난 19일 LA 다운타운 시청 시장실에서 동영상을 녹화했으며, 베스 시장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특별히 시간을 내 지난 19일 LA 다운타운 시청 시장실에서 동영상을 녹화했으며 이번 공연을 주최하는 미주 조선일보와 한인 커뮤니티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다음은 축하 메시지 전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 시장 캐런 베스입니다. 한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TV조선 미스터 트롯 3 톱7을 LA에서 모시게 되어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할 수 있도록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LA는 한국을 제외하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한인 커뮤니티가 있는 도시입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음악과 문화의 축제를 넘어 우리 도시와 시민들이 함께 이루어온 회복과 연대의 정신을 기념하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올해 LA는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미스터 트롯 3 공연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이 무대가 고국의 따뜻한 추억을 떠올리고 LA에서도 그 기쁨을 다시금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재능 넘치는 아티스트 여러분과 이 행사를 위해 수고해주신 미주 조선일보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을 관람하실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 특별한 행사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미스터 트롯의 MYS 열풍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가수들이 LA에 도착한 24일 오전 LA 국제공항에는 100여 명의 팬이 몰리며 한바탕 북새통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날 입국장에는 한국에서부터 같은 비행기로 입국한 김용빈 팬덤, 사랑빈 멤버들을 비롯해 캐나다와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찾아온 팬들까지 가수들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새벽부터 진을 친 일부 팬들은 입국장 게이트가 열리고 탑세븐 멤버들이 차례로 모습을 드러내자 대형 프로마이드 간판, 손팻말, 꽃다발 등을 들고 환호했는데요. 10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에도 불구하고 가수들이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자 일부 팬들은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공연을 보기 위해 LA를 찾은 사랑빈 멤버는 미스터 트롯 3의 무대를 바다 건너 LA에서도 직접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망설임 없이 비행기를 탔다. 오랜 시간 기다린 만큼 감동적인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미스터 트롯 3가 가는 곳이라면 아프리카 오지라도 따라갈 것, 멕시코 크루즈 공연에도 함께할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난다고 전했습니다. 공연팀은 공항에서의 짧은 환영식을 마친 후 한인타운으로 이동해 북창동 순두부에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가수와 스태프 등 30여 명은 순두부찌개, LA갈비, 양념게장 등 한식으로 LA에서의 첫 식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날 마침 북창동 순두부에서 식사를 하던 한인들은 톱 가수들의 갑작스런 등장에 신기해하며 반가운 표정으로 인사를 했습니다. 식사 후 이동하는 동안 김용빈을 알아본 팬들은 즉석에서 사인을 요청했고 멋진 공연 기대한다며 응원의 말을 전했습니다. 김용빈도 기꺼이 사인을 해주며 팬들의 인사에 감사를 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KTP 코리아타운 플라자 쇼핑몰에 김용빈 가수의 대형 전광판 광고가 걸렸습니다. 작년 미스트롯3 팬사인회를 했던 곳인데요.
푸른 대형 전광판에 김용빈 가수의 얼굴이 나오는 멋진 모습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차례의 윌셔이벨 극장에서 펼쳐지는 공연 티켓은 모두 매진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공연 티켓 매진 소식에 김용빈을 비롯한 탑세븐 멤버들도 최고의 공연으로 호답하겠다는 다짐이라 벌써부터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공연엔 트롯맨 외에 무대 감독, 연출, 작가까지 30명의 TV조선 원조 오디션 프로그램의 초호화 스태프가 그대로 옮겨오는 만큼 최고의 콘서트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탑세븐이 설 무대는 100년 전통의 유명 공연장인 이벨 극장으로 LA 한인타운에서 가까운 데다 최고의 음향시설과 설비로 두 번 다시 없을 콘서트 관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음향시설과 설비로 두 번 다시 없을 콘서트 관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무료로 할 수 있으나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만큼 우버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한편 탑세븐은 LA 공연 후 25일부터 4박 5일간 엘리트 투어 주간으로 팬들과 멕시코 크루즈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카탈리나 섬 투어, 멕시코 엔세나다 투어 등을 하고 이색적인 선상 갈라 콘서트를 펼친다고 하는데요. 멕시코 크루즈를 끝낸 후엔 북가주로 이동, 새크라멘토와 시애틀 공연 일정을 계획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의 K트롯 바람을 일으킬 미스터 트롯 3 탑세븐의 위대한 발걸음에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적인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대세 트로트 가수 김용빈 씨가 데뷔 이래 처음으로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정역 출연하여 무대 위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졌던 그의 꾸밈 없고 인간미 넘치는 소탈한 일상을 팬들에게 가감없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가 출연하는 TV조선의 야심찬 신규 예능 프로그램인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은 다가오는 9월 3일 수요일 밤 10시에 드디어 첫 방송에 베일을 벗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정 대상이나 취미, 관심사에 깊이 몰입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의 리얼한 삶의 단면을 섬세하게 관찰하는 독특한 콘셉트로 기획되었습니다. 시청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봤을 법한 혹은 현재 경험하고 있을 과몰입 모먼트를 포착하고 공감대를 형성함으로써 색다른 재미와 깊은 울림을 동시에 선사할 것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대표 셀럽들의 총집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한 MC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대체불가 예능감의 탁재훈 씨를 필두로 다재다능한 매력의 최정환 씨, 열정의 아이콘 윤호윤호 씨, 예능 베테랑 이특 씨, 그리고 유쾌한 지성인 미미민우 씨까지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것은 물론 최근에는 그 활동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하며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스타들이 대거 합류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 MC들이 과연 일상 속에서 어떤 대상에 깊이 과몰입하며 그들만의 즐거움을 찾아가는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강한 MC 라인업에 김용빈 씨가 합류하여 생애 첫 관찰, 예능에 도전한다는 소식은 방송계와 팬덤 양쪽에서 뜨거운 화제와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는 이번에 멋대로 과몰입 클럽 출연을 통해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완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트로트 황태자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더욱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아낌없이 발산할 예정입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그의 음악적 여정, 즉 가수의 꿈을 키우고 치열한 노력 끝에 오늘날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로 우뚝 서기까지의 과정이 상세히 조명될 것입니다. 또한 그가 일상 속에서 음악 외에 어떤 것에 깊이 몰입하고 즐거워하며 소확행을 찾아가는지, 그만의 은밀한 취미나 관심사 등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사적인 모습들도 가감없이 공개됩니다. 이는 팬들에게 김용빈 씨의 새로운 면모와 숨겨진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이며, 대중에게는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아닌 인간 김용빈의 진솔한 모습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제작진은 최근 김용빈 씨와의 첫 촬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히며 현장에서 느낀 소회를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곁에서 지켜본 김용빈 씨의 일상은 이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과는 또 다른 매우 흥미롭고 매력적인 모습을 지닌 사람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어서 최근 미스터 트로트 진수상 이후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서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 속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에 몰입할 때는 그 누구보다도 깊이 집중하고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 깊었다고 덧붙여 방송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더욱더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러한 제작진의 생생한 증언은 김용빈 씨가 단순히 무대 위스타가 아닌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몰입하는 공감 가능한 인물임을 시사하며 방송에 대한 호기심을 한층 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용빈 씨는 최근 인기리에 방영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의 특별기획 서머 페스티벌 댄싱 퀸 특집에 정역 출연하여 그동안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의 숨겨진 춤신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의 젠틀하고 다소 내성적인 샤이 가이 이미지가 강했던 김용빈 씨가 파격적이고 섹시한 웨이브와 거침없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예측 불가능한 반전 매력을 폭발시킨 것입니다. 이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스펙트럼이 얼마일까요?
이처럼 활발한 방송 및 지역 행사 참여는 김용빈 씨가 단순한 오디션 스타를 넘어 진정한 국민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무대에 이어 탑세븐 멤버들은 다시 한번 단체로 무대에 올라 흥겨운 메들리 곡인 정말로 열정, 찰랑찰랑을 연달아 부르며 객석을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 중간에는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기 위한 특별한 코너도 마련되었습니다. AI가 재미있게 읽어주는 가사를 듣고 곡명을 정확히 맞춘 후 해당 곡의 한 소절을 불러주는 가사 낭독 퀴즈 코너를 통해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팬들을 위한 특별한 포토타임도 마련되어 잊지 못할 추억과 소중한 사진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팬 서비스는 팬들과 가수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새로운 시스템은 신곡을 발표하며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이목을 한몸에 받았던 김용빈 씨는 이번 콘서트에서 직접 자신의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를 소개하고 그 감동적인 라이브 무대를 선보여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진솔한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이 돋보이는 신곡 무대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진 스페셜 코너에서는 실력파 뮤지션 크리스 영 씨의 아름다운 가사, 아름다운 건반 연주에 맞춰 김용빈 씨가 더욱 깊어진 감성으로 이별을 열창하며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을 다시 한번 역과 없이 과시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공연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 멤버들은 열정적인 앙코르 곡들인 도리도 보고 싶다, 내 사랑 아파트를 연달아 부르며 아쉬운 이별을 고했습니다. 이 곡들은 공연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곡들은 공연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궁진 씨와 크리스 영 씨를 포함한 총 9명의 전 출연진이 다 함께 무대에 올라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은 앙코르곡 꿈과 사랑을 합창하며 포항 공연의 화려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팬들의 아쉬움과 다음을 기약하는 뜨거운 함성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포항 콘서트는 김용빈 씨와 멤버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하는 자리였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포항 공연의 성공적인 개최에 힘입어 앞으로 고향 등 대한민국 주요 도시를 순회하며 열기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특히 오는 9월 20일과 21일에는 서울에서 성대한 앙코르 공연을 개최하여 수도권 팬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동적인 무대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김용빈 씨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공연을 그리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의 무궁무진한 음악적 재능과 열정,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똘똘 뭉친 김용빈 씨의 앞으로의 활발한 활동과 끊임없는 도전에 많은 기대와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뜨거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의 팬덤인 사랑빈과 공식색인 하늘색이 상징하는 것처럼 김용빈 씨의 앞날은 언제나 푸르고 희망찬 것입니다. 김용빈 가수가 정말 바쁜 요즘입니다. 또 대구 광복절 특별 축제 현장에 마지막 엔딩 가수로 등장해서 많은 사랑빈 회원님들이 아주 열광을 현장에서 했다라는 소식이 지금 빗발치고 있는데 이 따끈따끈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려볼까 합니다. 전국적으로 이제 축제에 거의 절정기를 달려가고 있죠. 이제 가을쯤 되면 축제 기간이 살짝 끝이 날 텐데 이제 한두 달, 한 달 정도 사이 동안 김용빈 가수가 아주 절정으로 바쁠 시기입니다. 아직까지도 날이 덥기 때문에 이 전국 방방 곳곳에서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김용빈 가수를 찾고 있고요. 이제 가을 축제가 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연출, 작가까지 3일명의 TV조선 원조 오디션 프로그램의 초호화 스태프가 그대로 옮겨오는 만큼 최고의 콘서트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탑세븐이 설 무대는 100년 전통의 유명 공연장인 이벨 극장으로 LA 한인타운에서 가까운 데다 최고의 음향시설과 설비로 두 번 다시 없을 콘서트 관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음향시설과 설비로 두 번 다시 없을 콘서트 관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무료로 할 수 있으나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만큼 우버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한편 탑세븐은 LA 공연 후 25일부터 4박 5일간 엘리트 투어 주간으로 팬들과 멕시코 크루즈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카탈리나 섬 투어, 멕시코 엔세나다 투어 등을 하고 이색적인 선상 갈라 콘서트를 펼친다고 하는데요. 멕시코 크루즈를 끝낸 후엔 북가주로 이동, 새크라멘토와 시애틀 공연 일정을 계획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K트롯 바람을 일으킬 미스터 트롯 3 탑세븐의 위대한 발걸음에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적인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대세 트로트 가수 김용빈 씨가 데뷔 이래 처음으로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정역 출연하여 무대 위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졌던 그의 꾸밈 없고 인간미 넘치는 소탈한 일상을 팬들에게 가감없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가 출연하는 TV조선의 야심찬 신규 예능 프로그램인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은 다가오는 9월 3일 수요일 밤 10시에 드디어 첫 방송에 베일을 벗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정 대상이나 취미, 관심사에 깊이 몰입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의 리얼한 삶의 단면을 섬세하게 관찰하는 독특한 콘셉트로 기획되었습니다. 시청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봤을 법한 혹은 현재 경험하고 있을 과몰입 모먼트를 포착하고 공감대를 형성함으로써 색다른 재미와 깊은 울림을 동시에 선사할 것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대표 셀럽들의 총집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한 MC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대체불가 예능감의 탁재훈 씨를 필두로 다재다능한 매력의 최정환 씨, 열정의 아이콘 유노윤호 씨, 예능 베테랑 이특 씨, 그리고 유쾌한 지성인 미미미누 씨까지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것은 물론 최근에는 그 활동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하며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스타들이 대거 합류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 MC들이 과연 일상 속에서 어떤 대상에 깊이 과몰입하며 그들만의 즐거움을 찾아가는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강한 MC 라인업에 김용빈 씨가 합류하여 생애 첫 관찰, 예능에 도전한다는 소식은 방송계와 팬덤 양쪽에서 뜨거운 화제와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는 이번에 멋대로 과몰입 클럽 출연을 통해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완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트로트 황태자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더욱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아낌없이 발산할 예정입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그의 음악적 여정, 즉 가수의 꿈을 키우고 치열한 노력 끝에 오늘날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로 우뚝 서기까지의 과정이 상세히 조명될 것입니다. 또한 그가 일상 속에서 음악 외에 어떤 것에 깊이 몰입하고 즐거워하며 소확행을 찾아가는지, 그만의 은밀한 취미나 관심사 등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사적인 모습들도 가감없이 공개됩니다. 이는 팬들에게 김용빈 씨의 새로운 면모와 숨겨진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이며, 대중에게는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아닌 인간 김용빈의 진솔한 모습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제작진은 최근 김용빈 씨 와의 첫 촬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히며 현장에서 느낀 소회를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곁에서 지켜본 김용빈 씨의 일상은 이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과는 또 다른 매우 흥미롭고 매력적인 모습을 지닌 사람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어서 최근 미스터 트로트 진수상 이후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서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 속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에 몰입할 때는 그 누구보다도 깊이 집중하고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 깊었다고 덧붙여 방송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더욱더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러한 제작진의 생생한 증언은 김용빈 씨가 단순히 무대 위스타가 아닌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몰입하는 공감 가능한 인물임을 시사하며 방송에 대한 호기심을 한층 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용빈 씨는 최근 인기리에 방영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의 특별기획 서머 페스티벌 댄싱 퀸 특집에 정역 출연하여 그동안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의 숨겨진 춤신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의 젠틀하고 다소 내성적인 샤이 가이 이미지가 강했던 김용빈 씨가 파격적이고 섹시한 웨이브와 거침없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예측 불가능한 반전 매력을 폭발시킨 것입니다. 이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스펙트럼이 얼마일까요? 이처럼 활발한 방송 및 지역 행사 참여는 김용빈 씨가 단순한 오디션 스타를 넘어 진정한 국민 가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무대에 이어 탑세븐 멤버들은 다시 한번 단체로 무대에 올라 흥겨운 메들리 곡인 정말로 열정, 찰랑찰랑을 연달아 부르며 객석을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 중간에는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기 위한 특별한 코너도 마련되었습니다. AI가 재미있게 읽어주는 가사를 듣고 곡명을 정확히 맞춘 후 해당 곡의 한 소절을 불러주는 가사 낭독 퀴즈 코너를 통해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팬들을 위한 특별한 포토타임도 마련되어 잊지 못할 추억과 소중한 사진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팬 서비스는 팬들과 가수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 새로운 시스템은 신곡을 발표하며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이목을 한몸에 받았던 김용빈 씨는 이번 콘서트에서 직접 자신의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를 소개하고 그 감동적인 라이브 무대를 선보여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진솔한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이 돋보이는 신곡 무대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진스페셜 코너에서는 실력파 뮤지션 크리스 영 씨의 아름다운 가사, 아름다운 건반 연주에 맞춰 김용빈 씨가 더욱 깊어진 감성으로 이별을 열창하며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력을 다시 한번 역과 없이 과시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공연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 멤버들은 열정적인 앙코르 곡들인 도리도 보고 싶다, 내 사랑 아파트를 연달아 부르며 아쉬운 이별을 고했습니다. 이 곡들은 공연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곡들은 공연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궁진 씨와 크리스 영 씨를 포함한 총 9명의 전출연진이 다 함께 무대에 올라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은 앙코르 곡 꿈과 사랑을 합창하며 포항 공연의 화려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팬들의 아쉬움과 다음을 기약하는 뜨거운 함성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포항 콘서트는 김용빈 씨와 멤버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하는 자리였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포항 공연의 성공적인 개최에 힘입어 앞으로 고향 등 대한민국 주요 도시를 순회하며 열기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특히 오는 9월 20일과 21일에는 서울에서 성대한 앙코르 공연을 개최하여 수도권 팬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동적인 무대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김용빈 씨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공연을 그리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의 무궁무진한 음악적 재능과 열정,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똘똘 뭉친 김용빈 씨의 앞으로의 활발한 활동과 끊임없는 도전에 많은 기대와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뜨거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의 팬덤인 사랑빈과 공식색인 하늘색이 상징하는 것처럼 김용빈 씨의 앞날은 언제나 푸르고 희망찬 것입니다. 김용빈 가수가 정말 바쁜 요즘입니다. 또 대구 광복절 특별 축제 현장에 마지막 엔딩 가수로 등장해서 많은 사랑빈 회원님들이 아주 열광을 현장에서 했다라는 소식이 지금 빗발치고 있는데 이 따끈따끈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려볼까 합니다. 전국적으로 이제 축제의 거의 절정기를 달려가고 있죠. 이제 가을쯤 되면 축제 기간이 살짝 끝이 날 텐데 이제 한두 달, 한 달 정도 사이 동안 김용빈 가수가 아주 절정으로 바쁠 시기입니다. 아직까지도 날이 덥기 때문에 이 전국 방방 곳곳에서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김용빈 가수를 찾고 있고요. 이제 가을 축제가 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